돼지띠 여러분, 놀랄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조용하던 호수 위에 찬란한 햇살이 번져 물결을 띄우듯 이천이십오년 유월엔 그동안 숨 고르며 다져온 기회가 한꺼번에 솟구칩니다. 아무리 애써도 결실이 부족하다고 느끼셨을 돼지띠분들 많으실 텐데요. 금전과 인간관계 두 길목이 동시에 열리니 이번 달만큼은 흐름을 잡는 사람이 승자가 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돈이 모이는 날짜, 숫자, 활용법, 컬러로 운을 채우는 실전 팁을 전문가 관점에서 알려드릴게요. 영상을 두 번 이상 시청하시고 필요한 부분은 메모해 두시면 잠재의식에 각인됩니다. 지금 영상에 은은하게 들리는 칠백칠십칠 주파수가 재물 에너지를 활성화하니 집중이 어려워도 틀어만 두셔도 재물운이 상승하는 기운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유월에 꼭 이루고 싶은 목표를 적어주세요. 서로의 에너지를 나누면 실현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클릭 한 번으로 매달 최신 운세 알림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왼쪽 아래 태그된 제품은 일상에서 재물 기운을 확장하도록 설계된 아이템이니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보세요. 준비되셨다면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을사년 여섯 번째 달은 돼지띠에게 조용했던 호수가 태양빛을 받아 눈부신 물결을 일으키듯 강렬한 변화의 파도가 밀려오는 시기입니다. 여태껏 숨 고르며 준비해 온 사람이라면 이제는 단단히 여문 결실을 거둘 차례입니다. 특히 그 기운이 재물과 인간관계 두 갈래로 뻗어나가 어느 하나도 소홀히 하면 안 되는 달이라 더 넓은 시야가 필요합니다. 땅 속에서 움튼 씨앗은 햇빛과 물 둘 다 있어야 자라듯 돼지띠도 이번 달에는 돈의 흐름과 사람의 흐름을 동시에 살피며 균형을 잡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한쪽 지류로만 물이 흘러 강물이 제 길을 벗어나듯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유의하세요. 그럼 이 달 돼지띠에게 펼쳐진 운세의 구체적인 그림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돼지띠의 금전운과 재물운입니다. 을사년의 목 기운이 월지에 닿아 토 기운을 품은 돼지띠에게 새로운 돌파구를 열어줍니다. 월초부터 중순까지는 오래전 묶여있던 채권이 회수되거나 과거 고객이 다시 연락해 재계약을 맺는 식의 깜짝 수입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융상품을 운용하시는 분이라면 주식보다는 채권 쪽에 유리한 금리 흐름이 예상되니 중장기적 포트폴리오 가운데 안정 자산 비중을 서서히 늘리시는 전략이 좋아 보입니다. 또한 동업 제안을 받았다면 금액보다 파트너의 신뢰도를 먼저 따져보세요. 을사년은 뱀의 해라 먹잇감을 조용히 노려보는 특성을 띠고 있어 화려한 공약을 내세우지만 속셈이 따로인 사람과 엮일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이달 중순을 지나면 세금 납부나 각종 공과금 고지서처럼 불가피한 지출 항목이 겹칠 수 있어 월초에 수입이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흥청망청 써버리면 후반에는 현금 흐름이 묶여 버릴 수 있습니다. 월말에 잡혀있는 대형 계약은 일단 서류를 꼼꼼히 재확인하고 상대방이 제시한 수치를 한 번 더 검토해 실수를 줄이는 편이 안전합니다. 사업을 운영 중인 시청자라면 이번 달은 에스엔에스 마케팅 비용을 늘리기보다 기존 고객을 위한 retention 이벤트가 효율을 높여줄 시기입니다. 로열티 프로그램으로 재방문 할인, 쿠폰을 제공하면 단기간 매출이 가파르게 상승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직장인 돼지띠 분들은 상반기 실적 결산을 맞아 열심히 모아온 성과 자료를 임팩트 있게 보여줄 때입니다. 회의 시간에 타 부서 프로젝트 성공 사례를 한마디 언급해 동료의 성과를 빛내주면 금세 그 배려가 돌아와 연말 평가 때 든든한 우군을 얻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제 돼지띠 건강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달 돼지띠는 내부 장기에 열이 몰릴 수 있어 위장과 심장에 무리가 예상됩니다. 자주 속쓰림이 느껴지는 분들은 야식으로 먹는 기름진 음식이 원인이 될 수 있으니 두 주 정도만이라도 야식을 과일이나 견과류로 바꿔보세요. 사십 대 초반 시청자 중 회식 자리가 잦은 분들은 음주 후 바로 눕지 말고 최소 삼십 분은 천천히 거닐어 위 역류를 예방하시길 권합니다. 오십 대 후반에는 혈압 변동폭이 커질 수 있는데 한낮에 갑자기 쏟아지는 햇볕이 땀을 과도하게 빼앗아 체내 전해질 균형이 무너질 우려가 있으니 이온 음료보다는 미지근한 소금물 한 잔으로 갈증을 달래보세요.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은 무릎 관절이 뻣뻣해지고 허리 통증이 반복된다면 실내에서 의자에 앉아 다리를 앞으로 뻗어 무릎을 살짝 들었다 내리는 간단한 근력 운동을 하루 세 번씩 반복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계단 대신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더라도 도중 두세 계단은 걸어서 올라가면 하체 근력이 유지되어 넘어짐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젊은 돼지띠에게도 건강 신호등이 켜집니다. 특히 이십 대 중후반 계해생인 분들은 카페인 음료를 과다 섭취해 밤샘 작업을 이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달에는 집중력은커녕 두통만 울리는 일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새벽 다섯 시쯤 일찍 일어나 태양이 떠오르는 걸 바라보며 가벼운 코어 스트레칭을 해주면 신경계가 빠르게 리셋되며 체력이 회복됩니다. 스마트워치나 만보기 앱으로 하루 오천 보 목표를 세워 적당히 걷기만 해도 심폐지구력이 올라가 두뇌 회전이 좋아지는 효과를 체감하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돼지띠가 이번 달 피해야 할 숫자와 색깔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숫자에서 오와 팔은 을사년 육십갑자 순환에서 불의 기운과 겹치면서 돼지띠 수토 기운의 잔잔한 충돌을 일으킵니다. 자동차를 새로 구입하실 때 차량 번호에 오, 팔이 함께 들어간다면 기름값이 예상치 못하게 상승하거나 정비소 출입이 잦아질지 모릅니다. 통장 잔고를 확인했는데 끝자리 두 칸이 오, 팔로 내려앉아 있다면 빠른 시일 내에 비상지출이 생길 전조일 수 있으니 긴급자금 비율부터 점검해 두세요. 색으로는 지나치게 빛나는 형광과 강렬한 레드 계열이 문제입니다. 형광 핑크 셔츠를 입고 외출했더니 오후에 지갑을 잃어버렸다는 실제 제자 사례가 있으니 이번 달만큼은 조금 차분한 톤으로 옷장을 꾸리는 편이 안전합니다. 반대로 행운을 불러들이는 숫자와 색깔도 있습니다. 삼과 구는 돼지띠의 수 기운을 부드럽게 감싸며 재물의 순환을 돕는 숫자입니다. 패밀리 레스토랑 대기표 번호가 구십삼일 때는 서비스 음료 쿠폰이 딸려 나오는 식의 소소한 행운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또한 삼, 구가 합해 십이가 되는 시각인 정오와 자정은 돼지띠에게 중요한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골든타임입니다. 이 시간대에 작은 노트를 펴두면 갑자기 직관이 번쩍이며 문제의 실마리를 잡을 수 있으니 활용해 보세요. 색상으로는 짙은 올리브와 고요한 연회색 외에도 새벽 바다빛을 닮은 청록 그리고 아지랑이 가득한 들판을 떠올리게 하는 잔풀빛이 그 기운을 확장시켜 줍니다.
중요한 미팅에 갈 때 정장을 입는다면 넥타이 혹은 스카프를 청록 계열로 포인트를 주시고 캐주얼 차림이라면 잔풀빛 양말로 의외의 센스를 더해보세요. 이제 돼지띠 이천이십오년 유월의 행운을 가져다 줄 날짜 두 가지를 구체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행운일은 양력 유월 칠일 토요일입니다. 이날은 하루 종일 바람의 속도가 잔잔하여 목 기운이 맑은 수 기운과 부드럽게 만나 재물과 인간관계 모두 잉크처럼 번져나갈 자리를 만들어줍니다. 아침 일곱 시쯤 동쪽 창문을 열고 새소리를 들으며 깊게 세 번 호흡을 하시면 금전의 기운이 폐를 통해 혈액으로 스며드는 이미지 트레이닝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어서 집 안 현관 바깥 매트를 털어내 먼지를 제거하면 막혔던 기운이 탁 트여 뜻밖의 행운이 찾아올 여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날 오후 두 시쯤 연락이 뜸했던 지인에게 안부 메시지를 보내면 답장에 담긴 작은 정보가 굵직한 계약으로 이어지는 다리 역할을 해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추천 날짜는 양력 유월 십구일 목요일입니다. 보름달의 수 기운이 밤하늘을 가득 채우는 날이라 재물운뿐 아니라 힐링 에너지까지 상승합니다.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 사이 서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을사년 목 기운과 교차하며 금전의 열쇠를 활성화시켜 줌으로 중요한 서류를 검토하거나 투자 계약을 마무리할 타이밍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가능하다면 이날 서쪽 방향의 자리를 잡고 앉아 서명을 진행하면 상대방이 자연스레 내 조건을 받아들이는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저녁 아홉 시 보름달이 가장 높이 떠 있을 때 가족과 함께 따뜻한 국수 한 그릇을 나누어 먹으면 가정운이 단단해지고 재물이 집안을 한 바퀴 돌며 머무는 효과를 불러옵니다. 다음으로 돼지띠가 가지고 있으면 재물운이 떨어지는 물건 세 가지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첫째는 오래된 지갑입니다. 지갑은 금전의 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집 지붕이 무너지면 비가 새듯 지갑이 헤어지고 실밥이 풀어진 상태라면 돈을 모으려 해도 바람처럼 빠져나가지요. 특히 삼 년 이상 쓴 지갑이라면 내부 포켓 모서리에 먼지가 끼었는지부터 확인해 보시고요. 먼지와 영수증이 가득하면 돈의 기운을 막아버리니 이번 달 안에 반드시 비우고 닦아보세요. 둘째는 깨진 거울입니다. 거울은 빛을 반사해 에너지를 증폭시키는 도구인데 금이 가면 그 에너지가 흩어져 좋은 기운을 산란시켜 버립니다. 특히 현관문 정면이나 부엌, 가스레인지 옆에 깨진 거울이 있다면 재물이 집 밖으로 튕겨나간다고 하니 이번 주 안에 새 거울로 교체하거나 위치를 옮기시는 게 좋습니다. 셋째는 다 쓴 볼펜과 수명이 끝난 건전지입니다. 필기구는 계획과 목표를 기록해 현실로 끌어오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잉크가 마른 펜을 방치하면 의욕이 막혀 재물운도 흐릿해집니다. 지난 학년 공책에서 마른 볼펜과 함께 발견된 건전지까지 싹 정리해 내보내면 새로운 돈의 숨결이 서랍 속까지 들어와 숨 쉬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연령대별 로또 운세를 세부적으로 안내드립니다. 첫째는 정해생인 사십칠 년생 돼지띠입니다. 이 세대는 풍부한 경험에서 나오는 직감력이 강점입니다. 이번 달 행운 조합은 삼, 십사, 십구, 이십사, 삼십구, 사십사입니다. 삼과 구가 핵심 축을 이루고 십사, 십구, 이십사, 사십사가 빈 공간을 채우며 세대를 상징하는 토, 기운에 균형을 부여합니다. 티켓을 구매한다면 오후 네 시가 가장 좋습니다. 이때는 하루 중 수와 목 기운이 겹치어 숫자의 결을 선명하게 세워주는 시간대입니다. 건강면에서는 무릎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로또 매장에 가실 때 지팡이를 활용해 천천히 걸어 다치지 않도록 유의하세요. 둘째, 기해생인 오십구 년생 돼지띠입니다. 추진력이 살아있지만 체력 저하가 느껴지는 분이 많습니다. 추천 조합은 구십이, 십육, 이십이, 이십육, 삼십이, 삼십구입니다. 구가 출발점이고 나머지 짝수들이 안전 쿠션을 깔아주는 배열입니다. 복권을 살 때는 양력 유월 십일일 오전 열한 시부터 정오 사이가 좋습니다. 이 시간 태양의 불 기운이 절정에 달하지만 돼지띠, 수토 기운이 물불 균형을 잡아 안정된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구매 후에는 바로 냉장고 안, 승용차 안, 지갑 안처럼 어두운 곳에 티켓을 보관해 숫자의 기운이 새지 않도록 하세요. 건강 부분에선 혈압과 혈당이 동반 상승할 수 있으니 아침 식사 때 현미밥과 채소 반찬 위주로 식단을 간소화하시면 에너지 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셋째, 신해생인 칠십일 년생 돼지띠입니다.
이분들은 최근 자녀 교육비나 주택 대출 상환 등으로 재정 계획이 복잡할 수 있습니다. 추천 조합은 삼, 칠십칠, 이십구, 삼십삼, 삼십칠입니다. 삼이 남쪽의 불기운과 조화를 이루며 칠십칠, 이십구, 삼십삼, 삼십칠이 교차해 상승 에너지를 끌어올립니다. 복권 구매에 유리한 날은 양력 유월 십사일 오후 두 시부터 세 시 사이입니다. 점심 식사 후 잠시 공원 산책을 하며 머리를 식힌 다음 로또 판매점으로 향해 보세요. 혹시 당첨이 되면 그 금액의 삼분의 일은 첫 월요일 아침에 부모님 용돈이나 뜻깊은 기부로 사용하면 돈의 흐름이 다시 돼지띠에게 돌아오는 선순환이 만들어집니다. 건강 측면에선 목과 어깨가 뻣뻣해지기 쉬우니 스마트폰 목 보호 스트레칭을 수시로 해주시고 주말마다 집 근처 등산로를 서너 시간 가볍게 걸으며 폐활량을 늘려보세요. 넷째 계해생인 팔십삼 년생 돼지띠입니다. 창의성이 폭발하고 스타트업이나 프리랜서, 프로젝트 계약이 늘어나는 시기입니다. 추천 조합은 십삼, 이십오, 이십구, 삼십이, 사십삼입니다. 구와 이십구가 양 극단에서 재물 파동을 만들어 내고 가운데 십삼, 이십오, 삼십이, 사십삼이 그 파동을 증폭해 균형 잡힌 호흡을 완성시킵니다. 복권을 살 최적 시간은 양력 유월 이십육일 저녁 여섯 시부터 일곱 시 사이입니다. 퇴근길에 가볍게 간식을 사 먹으며 판매점에 들르면 긴장감이 풀려 직관이 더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건강면에서는 장시간 앉아서 일하다 보니 허리 디스크와 손목 터널 증후군 위험이 높습니다. 한 시간 일하고 십 분 일어나 전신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낮에는 블루베리와 호두를 간식으로 챙겨 신경계 피로도를 낮춰보세요. 이를 통해 뇌회전 속도가 빨라지고 숫자 조합을 고를 때 직감도 더 날카로워집니다. 이쯤에서 돼지띠에게 도움이 되는 방위 팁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을사년 유월에는 남남동 방향에 움직이는 기운이 모이고 서북 방향에 정체된 기운이 쌓입니다. 재물과 기회를 불러들이려면 거실 소파를 남남동을 바라보게 놓고 그 앞에 서쪽을 향해 둥근 수반을 올려두어 잔잔한 물결을 만들어 주시면 좋습니다. 수반에 연잎 한 장을 띄우면 물과 목 기운이 동시에 깨어나 지갑에 돈이 들어오는 흐름이 활짝 열립니다. 사무실에서 책상 이동이 어렵다면 남남동 쪽 서랍 깊은 곳에 청록색 파우치에 담은 동전을 다섯 개 넣어두고 일주일에 한 번 꺼내 햇빛을 보여주세요. 동전 다섯 개는 오행의 균형을 이루어 남남동 방향의 목화, 기운에 토, 기운 방패를 세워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반대로 서북 방향에는 아직 소화되지 못한 부담이 쌓이기 쉬우니 창문 가까이에 흰색 세라믹 화분을 두고 공기정화 식물을 키워 탁한 기운을 빨아들이게 하시면 공간 에너지 흐름이 한결 부드러워질 것입니다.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꿈 해몽을 소개합니다. 돼지띠에게 이번 달 새벽 꿈의 맑은 호수 한가운데 돼지가 유유히 헤엄치는 모습을 보았다면 재물의 풍차가 돌아가듯 소득원이 두 갈래 세 갈래로 넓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호수 물이 탁해 돼지가 숨을 헐떡이며 올라오다 물 밖으로 나오지 못하고 사라지는 꿈이라면 이번 달 소비 계획표부터 다시 써보라는 신호입니다. 또한 구름 사이로 구슬비가 내리고 그 물방울이 손바닥에 떨어져 보석처럼 반짝였다면 투자를 통해 작지 않은 차익을 얻는 길몽입니다. 이 꿈은 특히 삼십 대 후반에서 오십 대 초반 돼지띠들에게 강하게 나타나니 새벽에 눈을 뜬 후 꿈을 기억한다면 그날은 재무 목표를 구체적으로 적어보세요. 메모란에 예상 금액과 날짜를 적는 것만으로도 잠재의식이 그 목표를 스스로 향해 가는 엔진 역할을 해줍니다. 다음으로 부동산과 투자운을 간략히 짚어보겠습니다. 이번 달 돼지띠의 부동산 운은 주거용보다는 상가나 물류창고 같은 상업시설 쪽에 기회가 있습니다. 주택을 매입하려는 분이라면 서두르기보다 하반기까지 시장 상황을 관찰하며 계약 시기를 늦추는 편이 안전합니다. 반면 작은 상가를 임대해서 창업을 꿈꾸는 분이라면 양력 유월 십구일 이후부터 매물 탐색을 시작해보세요. 목 기운과 수 기운이 합을 이루는 시점이라 교통량이 풍부한 자리와 인연이 닿을 수 있습니다. 주식 투자에서는 친환경 에너지와 헬스케어 섹터의 목과 수 기운이 두터워 상승 탄력이 기대됩니다. 다만 단기 급등 종목은 오히려 뱀의 배처럼 미끄러지며 급락할 우려가 있으니 재무제표를 꼼꼼히 체크하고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원칙을 지키셔야 합니다. 가상자산 시장을 살피는 분이라면 코인보다는 토큰화된 실물 자산 프로젝트처럼 후속 펀딩이 명확한 아이템을 눈여겨보시길 권합니다. 시장 변동성이 거셀 때 돼지띠는 평온한 토 기운으로 좌지우지되기 쉬우니 정보는 넓게 얻되 실행은 신중히 하시길 바랍니다. 직장인 돼지띠의 커리어 운도 살펴보겠습니다.
유월 첫째 주에는 팀 내부 갈등이 수면 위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이때는 중재자가 되려 하기보다 한 발짝 물러나 객관적으로 상황을 기록해 두세요. 둘째 주부터 목 기운이 급격히 상승하면서 갈등이 스스로 해소될 조짐이 보이니 인내로 시간을 버는 전략이 효과적입니다. 셋째 주에는 상사가 던진 작은 아이디어가 실제 프로젝트로 확장될 가능성이 있으니 회의록을 꼼꼼히 정리해 놓으면 기획 단계에서 자연히 이름이 거론되어 승진 가도에 탄력이 붙습니다. 넷째 주에는 갑작스러운 부서 이동 제안을 받을 수 있는데 금전에만 연연해 결정하기보다 장기 커리어 비전을 기준으로 선택하면 후회가 없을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조용히 응원해주는 동료가 있다면 작은 간식을 건네며 마음을 표현해 보세요. 사람의 정이 도움과 기회를 끌어당기는 자석이라는 사실을 체험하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가족과 가정운을 짚고 넘어갑니다. 이번 달은 돼지띠가 가족의 기둥이 되어야 하는 시기입니다. 자녀와 배우자가 사소한 문제로 감정의 골이 깊어질 수 있는데 돼지띠 특유의 부드럽고 여유로운 말투로 서로의 입장을 차분하게 들으며 다리 역할을 해주세요. 특히 십 대 자녀를 둔 부모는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두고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는 일방적 제안보다는 함께 운동을 다니며 자연스럽게 화면 시간을 줄이는 전략이 좋습니다. 어르신을 모시는 가정이라면 무더위로 식욕이 떨어진 부모님께 시원한 보리차와 함께 식사 때마다 싱싱한 오이 부추 무침을 곁들여 보세요. 간단해 보여도 체내 열을 내려주어 혈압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가정 내 분위기가 평온해질 때 돼지띠 개인의 운도 거울처럼 맑아져 외부 재물운 역시 활짝 열립니다. 이렇게 이번 달 돼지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나눈 흐름과 조언이 삶의 길잡이가 되기를 바라며 작은 실천이 큰 행운을 부른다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아직 댓글에 이번 달 꼭 이루길 바라는 소망을 남기지 않으셨다면 지금이라도 적어주세요. 글로 남기는 순간 마음속 꿈이 현실로 한 걸음 다가옵니다. 아울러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매달 찾아오는 행운의 씨앗을 누구보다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에 적어주신 모든 소망이 헤엄치는 물고기처럼 여러분을 향해 힘차게 다가오도록 저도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찬란한 여름 빛 속에서 원하는 바를 풍성히 거두시는 한 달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